표고버섯이랑 연근인데 농업인 분들이 A급 상품은 그럼요.
개들이 표고버섯을 먹는 거요? 사람도 못 먹는 걸 이걸.
농장에서 표고버섯 농장에서 A급은 이제 사람한테 팔고 도 있고 여기 이제 고구마나 여기 양배추 여기도 이렇게 양배추를 잡아서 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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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양배추로. 김치 비싸가지고 요즘 김치도 못 먹는데 이거 뭐, 아, 양배추는 그죠.
고구마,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시금치, 브로콜리 이런 것도
예, 예. 아, 우리 그 브로콜리.
예, 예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이게 사람한테 좋은 건데, 그래. 예,
네, 전분은 저희가 사용하지 않고 전분보다는 전분보다는 어, 현미나 그다음에 쌀 이런 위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그다음에 그런 콩류도 좀 사용을 하는데 완두콩이나 대두보다는 어, 렌틸콩이나 병아리콩처럼 조금 더 좋은 그런 콩들을 좀 쓰고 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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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음. 야, 강아지.